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석.
성기사. 이 덱 성공할까? 전사면 성공할 것 같은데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성기사면은 조금 불안하거든요. 이렇게 하죠 그냥. 빠바밤 빠바밤. 예, 내일부터 아프리카만 방송합니다. 근데 나 손패가 기가 막히게 좋긴 하다. 아프리카에서만 이제 집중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급속 급속. 멀록기사 덱. 멀록기사. 육성. 말리고스. 바로 파메리 현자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이렇게 할게요. 문화감이 교환하겠지 그러면. 교환 교환. 방송 저는 원래 8시에서 새벽 3시 사이에 해요. 근데 오늘 좀 많이 늦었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너무 피곤해서 자고 일어났어요. 카드 들어야겠다 이거는. 하나 나왔어. 아비아나? 이게 그거예요 결국에는. 아, 말, 정, 배우자, 배우자, 달빛 섬광, 달빛 섬광 하는 덱인데. 양포.
자연을 위해.
우상. <clears throat> 클래시 로얄 클랜원은 다시 뽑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이제 제가 뽑을 때가 있어요.
다음 판만 방송하면 안 되나요? 제가 많이 고민을 해서 결정 내린 게 아프리카예요. 이거는 그 아말 정베베 달달덱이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따 보여드릴게요. 과연 그게 성공할지 모르겠는데. 상대방 카드 하나 또 줘요? 왠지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도 이거 할 수 있었었는데 <clears throat> 참아. 잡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네. 아, 오케이. <clears throat> 검은 눈. 허.
자연을 위하여.
종말이 다가온다.
이것도
똑같죠? 어차피. 이렇게 합시다. 잠만자님 안녕하세요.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울다만. 배우자 나와야 되는데, 배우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배우자. 헉, 잠깐만. <clears throat> 끝났다. 아, 말, 정, 배, 달, 뿌. 킬각이죠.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주 그냥. 어? 야, 이걸 또 배우자 갓드로를 해내네. 어? 배우자 갓드로를 여기서 또 해내. 아, 역시 입으로 말하면 짝짝 달라붙죠? 야, 이걸 또 기가 막히게 여기서 뽑네.